간편하게 원터치! 한 방에 눈앞에 펼쳐지는 아기 침낭. 마치 엄마의 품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내부.
저거 정말 필요해요.
네, 엄마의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휴대용으로.
톡 하고 손만 대면 팍 펼쳐지는 매트.
오.
우리 공주님 너무 잘해. 너무 예쁘게 생겼어.
너무 귀엽다. 그치?
김예진이에요.
너무 예쁘다.
네.
탐나. 우리 별이도 이거 하나 사줄걸.
그죠? 그것도 복이요, 얘 복이요.
그죠?
<laughs> 이게 답답하니까 이게 펴줄게.
아, 이렇게 펴지기도 하는구나.
응. 왜냐 지금 너무 더워. 너무 더워.
이불이 됐다가 침대가 됐다.